안녕하십니까, 유신TV 김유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비전스쿨 7번째 강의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리더십에서 H, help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강의는 3년간 42억을 번 정찬 마스터의 비전스쿨이란 강의를 저 김유신이 저의 버전화 시켜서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있는 강의입니다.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편견 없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Help는요, 후원 능력을 갖춘 리더가 되라는 겁니다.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제일 중요한 게 후원 능력입니다. 맞죠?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파는 사업이 아니에요. 후원하는 사업입니다. 제가 누군가가 나와 사업하고 싶을 때 그 사람이 나와 또는 내 위에 있는 스폰서의 능력들을 그대로 복제해서 사업하게 하는 후원 능력을 복제하는 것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후원하는 능력을 갖춰야 된다. 즉 사업 설명이라든 보상 플랜이라든 뭐 제품 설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 여러분들도 능력을 갖춰야 된다는 겁니다. 리더들 중에서 사업 설명 못하는 사람 없잖아요. 그쵸? 리더들 중에서 판서하면서 막 이런 거 강의 못하시는 분들이 없어요. 스피치 능력도 다 있고 사업 설명 능력들도 있습니다. 이걸 갖춰야지만 여러분들이 리더가 된다라는 겁니다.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. 그런데 중요한 거는 모든 사람들이 사업 설명을 똑같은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고안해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좀 복제가 잘 되는 그룹 같은 경우는 이런 패턴들이 있습니다. PPT를 통일시켜요. 예, PPT를 통일시키고 이 PPT를 갖다가 그대로 해서 본인의 스타일로는 하실 수는 있어도 판서 강의는 못하게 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유가 있어요. 복제가 쉽게 하기 위해서. 동일한 장표가 있으면요, 패턴들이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사업 설명 스타일들이 다르더라도 어느 정도 복제는 돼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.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업 설명이 돼야지 복제가 되잖아요. 그래서 PPT 장표는 통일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즉 프레젠테이션 장표는 반드시 좀 통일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부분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는요, 어떤 분들이 있어요. 스타들이 있는 그룹치고 잘 되는 그룹이 별로 없어요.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참 신기한데 이걸 스타의 저주라고 하는데요. 한 스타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사람을 모두 다 동경하고 그 사람에게 사업 설명을 받고 싶어하고 그 사람에게 후원을 받고 싶어하는데 한 스타는 정말 인적 자원이 한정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요만큼까지는 빨리 커지는데 그 이상부터 안 커지는 거죠. 그래서 누구나 후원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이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인데요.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러면 많은 스타들이 하는 그런 사업 설명을 갖다 들어봐요. 들어보고 내가 할 수 있어야 돼요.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? 그 사람 따라하면서 할 수도 있지만 나만의 스타일로 만들어서 할 수도 있습니다. PPT 장표가 좀 한정돼 있고 딱 정해져 있으면은 나만의 스타일로 할 수 있어요. 어떤 사람들은 억양이 세다. 부산 사투리, 대구 사투리가 세다. 그러면 나만의 스타일로 대구 사나이처럼 부산 사나이처럼 하면 됩니다. 그것도 되게 정감이 있어요.
거기서 강점을 가져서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어내게 하는 거. 그리고 제 파트너들도 그들만의 관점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거. 하지만 모든 PPT 장표나 순서들을 갖다가 동일하게끔 해서 순서와 맥락은 동일하되 그 다음 포인트도 동일하되 스타일을 갖다가 본인 사업으로 만들 수 있게 하는 것들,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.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어서 사업 설명하는 거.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 파트너하고 여러분들도 같이 복제를 해나갔으면 되게 좋겠습니다. 사업 설명이 부족해도 용기 있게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유는 단 하나예요. 이 사업을 가장 많이 하시는 건 여러분들 자신입니다. 누구도 여러분들보다 많이 알지 못해요. 그러니까 자신 있게 밀고 나가셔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사업 설명을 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사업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고 파트너도 할 수 있어야지 이 사업이 커진다라는 부분이 여기서 가장 중요한 help 영역입니다. 아시겠죠? 이제 I라는 것도 한번 다뤄볼게요. 여기에 impartial이라고 해서 공평한 리더라는 부분의 주제입니다. 이거는 참 저도 사람인지라 잘 못하는 영역이어서 여러분들과 좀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런 거예요. 어떤 리더분들은, 큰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누구한테도 참 저 리더는 공평하다라는 얘기를 들어야 된다라고 합니다. 한 케이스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. 여러분들 대실적과 소실적 있으시죠? 많은 분들이 소실적을 채우면 바로바로 승급도 되고 그 다음에 더 많은 후원 보너스도 오니까 많은 분들이 소실적에만 시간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. 대실적과 소실적이 8대 2예요. 8대 2인데 내가 누군가를 recruiting 했어요. 그러면 당연히 소실적에 넣을 수 있겠죠. 여기까지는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아요. 질문 던져볼게요. 여러분들이 소실적이 2고 대실적이 8인데 누군가 내가 recruiting을 했어요. 그럼 어디다 넣겠어요? 대실적에 넣겠어요? 소실적에 넣겠어요? 당연히 모든 사람들은 다 소실적에 넣습니다. 여기까지는 사람들이 이해하는데 여기서 공평함이라는 건 시간 분배입니다. 이런 거죠. 내가 대실적이 8이고 소실적이 2인데 후원을 갖다가 소실적에만 쭉 가서 하고 있어요. 내 모든 시간들을 갖다가 소실적에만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대실적 사람들은요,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죠. 더 많은 후원이 필요한 건 바로 대실적 라인입니다. 당연하잖아요. 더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, 더 많은 사람들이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? 그 상황에서 소실적만 후원을 하기 시작하면은 많은 사람들이, 아, 우리 리더는 소실적만 챙기는 사람이야, 이렇게 딱 각인이 되는 순간 여러분들의 사업은 정말 끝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디 1박 2일 세미나를 가요. 근데 상위 스폰서가 한 떡을 한 100개 정도 줬어요. 파트너들이랑 먹으라고. 근데 많은 형편없는 리더들은 그 100개를 갖다가요, 8대 2면 당연히 80개는 대실적 쪽에 제공을 하고 20개는 소실적 쪽에 제공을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? 그쵸? 이게 그나마 공평한 건데 많은 사람들은 소실적에다 50개를 갖다 줘요.
대실적에 50개 갖다 주고 그나마 소실적에다가 100개 갖다 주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럼 그 순간 벌써 이 팀의 팀워크는 확 깨지기 시작합니다. 근데 대소실적이란 건 영원한 게 없어요. 어느 순간인가 대실적이 갑자기 나가다가 대실적이 뭔가 붕괴되는 일이 벌어졌어요. 그리고 소실적이 대실적이 됐어요. 그러면은 박쥐 같은 리더들은 어떻게 하냐면요, 다시 대실적으로 가겠죠. 예전 대실적 가서 나 여러분들이 사랑스럽고요, 언제나 여기 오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됐어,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시 소실적, 예전 소실적들을 무시하고 대실적, 소실적에만, 예전 대실적인 이쪽에만 가서 막 후원합니다. 근데 일단 그때부터 받아주지도 않아요. 그리고 기존의 소실적 사람들은요, 소외되기 시작합니다. 그때부터 이 사업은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. 여러분들은요, 공평하게 시간 배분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내가 대실적 쪽에 더 많은 시간을 배분하시고 대실적 쪽에 더 많은 것들을 해주셔야 돼요. 다만 여러분들이 직접 recruiting을 하거나 한 건 당연히 소실적에 내시는 건 전혀 상관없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개의치는 말아주세요. 다만 시간과 자원에 대해서 배분은 반드시 대실적 쪽에 훨씬 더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최악의 리더는 대소실적, 그 소실적에만 집중하시는 분, 이런 분들이 최악의 리더입니다. 그래서 시간 배분과 리소스 배분 적절히 해주시라. 그래서 공평한 리더가 되시라. 대소실적은 영원한 게 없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은 help, 즉 후원 능력을 갖춘 리더가 되라. 그 다음 I, 공평한 리더가 되라. 이 두 가지 주제로 오늘 비전스쿨 7번째 시간을 다뤄보았습니다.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진짜 이 비전스쿨 제대로만 배워보십시오. 그러면 정말 3년간 42억 누가 벌 줄 압니까? 저는 번다고 확신을 합니다. 저는 반만 해도 20억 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우리 한번 이거 해보자고요. 아시겠죠? 여러분들 안녕.